열왕기하 10장 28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된 날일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가 함께 읽은 열왕기하 10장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제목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내 열심이 되지 않기를. 하나님의 열심이 내 열심이 되지 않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에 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삶으로 살아나가는 충만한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때에 반드시 하시는 것이 있다면 사람을 통하여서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아니, 왜 전지전능하시고 못하실 일 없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연약하고 실수가 많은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일을 하시는 걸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면 그냥 하나님 혼자서 <laughs> 말씀대로 이루시고 말씀대로 행하시면은 그렇게 편할 일이 없으실 것 같은데 왜 하나님께서 문제도 많고 탈도 많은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일하는 도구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역하는 그 도구로 만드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여 주셔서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를 받은 것처럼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 예배를 드리는 삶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내가 지극히 연약하고 지극히 부족하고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할 것이라고 여겨질 때라도 하나님은 마치 자녀를 기다려주는 부모와 같이 우리가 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낙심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러한 관점으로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고 있는 열왕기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열왕기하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나라가 망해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면서 때로는 탄식하시기도 하시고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을 보고 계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직접적으로 그들에게 손을 대시면서 심판을 하시거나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거나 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사람을 통하시고 또한 이방 나라를 통하여서 그들이 잘못할 때 심판을 주시고 그들이 잘하고 있을 때는 칭찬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때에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별할 수 있는 마음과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이 있었다면 오늘 열왕기 하의 이 결말이 조금은 달라졌을 겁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분별하지 못합니다. 어떤 하나님의 일에, 어떠한 일에 분별하지 못하고 깨달음이 있지만 그 깨달음으로 인하여서 삶을 돌이킬 수 있는 그 은혜가 그들 가운데 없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끝장에 가보면 어떻습니까? 나라가 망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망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열왕기하 10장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역사의 흐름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 민족과는 전혀 다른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고 있는 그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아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의 문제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첫 번째는 바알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금송아지 사건에 대한 문제가 찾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요, 이와 같이 바알의 문제와 금송아지 문제가 찾아오게 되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바알이나 금송아지나 똑같은 우상숭배야 라고 생각하면서 같은 것으로 치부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열왕기하, 특별히 이 사무엘상하부터 이 열왕기 상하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바알과 금송아지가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바알은 무엇입니까? 말 안 해도 잘 아시죠? 무엇이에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선 이후부터 하나님과 바알 신을 겸하여 섬깁니다. 이것은 신앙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금송아지 사건은요, 바알 신앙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이 금송아지 사건은요, 바로 이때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죽게 되면서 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남유다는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만나게 되어지고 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만나게 되어집니다. 한 민족으로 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던 이 나라가 예배하고 있었던 그 민족이 나뉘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랬을 때에 가장 불편한 것이 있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상황이 가장 불편했을 겁니다. 남유다는 예루살렘에 속해져 있는 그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요, 북이스라엘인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할 때에 그것을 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로 내려가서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불편한 겁니다. 그랬을 때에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이 여로보암이 얼마나 불안할까요? 얼마나 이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 드리고 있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불안할까요? 그래서 이 여로보암이 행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열왕기상 12장 27절부터 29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요, 여로보암의 두려운 것이 나오고 그 두려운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로보암이 가지고 나온 정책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12장 27절 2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야훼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갈 것이로다 하고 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로보암은요, 두려운 거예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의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서 예배할 때에 그곳에서 자신을 죽이고 자신을 배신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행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28절과 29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아멘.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지금 여로보암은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 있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일 수밖에 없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는 단에 두고 하나는 베델에 두는 그 죄를 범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금송아지는요, 말씀 가운데 보면은 28절 끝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리에게 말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들의 신들이라 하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로보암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를 의지하는 겁니다. 여러분, 금송아지 하면 떠오르는 본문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어떤 본문입니까? 바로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시내산 앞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들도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런데 내려오는 것을 더디 보고서요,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있죠. 무엇을 합니까? 금송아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로보암은요, 모세 때에 범죄하였던 그 죄를요, 자신의 정치의 도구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겁니까? 여로보암의 죄는요, 바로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섬길 수 있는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지금 예후가 10대 왕인데 9대 왕까지 이 두 가지의 죄, 바알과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 자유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 그들의 신앙 가운데 그 죄악의 뿌리가 만연하게 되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쭉 열왕기 상하를 쭉 읽다 보면 아합이라는 왕이 등장합니다. 이 아합도요, 여로보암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많은 부분 가운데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아합도요, 똑같은 죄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합의 죄를 멸하기 위해서 한 사람을 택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예후라는 사람인 거예요. 예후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엘리사의 제자를 통해서 특별히 북이스라엘 왕 중에 특별한 대우를 받습니다. 바로 기름 부음을 이 예후가 혼자 당하는 거예요. 이 뜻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예후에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후는 어떤 일을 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합 왕조를 멸합니다. 아합의 손자인 요람도 죽이고 바알의 신앙에 가득했던 이세벨까지 진멸합니다. 또 열왕기하 10장 18절에 가보면 이러한 일을 벌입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예후는요, 지금 바알 선지자들을 다 죽이기 위해서 거짓말로 바알 선지자들을 바알의 신당에 다 모읍니다. 그리고 한 명도 빠짐없이 모으게 하고 80명의 사람을 보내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바알 선지자들을요 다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알 선지자들을 또 바알을 섬기는 모든 신앙들을 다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27절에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 예후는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을 능히 감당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 일을 모두 마치고 하나님의 평가를 받습니다. 어떤 평가를 받는지 아십니까? 바로 30절과 31절의 평가를 받는데요. 우리 한번 이 30절과 31절 말씀도 우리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훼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였으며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에 이어 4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었던 그 예후를 평가하십니다. 그런데 그 30절과 31절에 보면요, 예후를 평가하는 하나님의 이 평가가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30절에 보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바알의 모든 신앙을 제거하였던 이 예후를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십니다. 정직한 일을 행하였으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에 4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합이 행한 일에 대한 것에 대한 축복을 더하시는 거예요. 어떤 축복을 받습니까? 자신부터 4대까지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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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 가운데 그 이스라엘 왕위를 지켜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말씀합니다. 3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어떤 접속사를 붙입니까? 그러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30절과 31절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평가는 30절일까요? 31절일까요? 바로 31절인 겁니다. 그러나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후는 하나님께 받은 그 사명을 지키면서 아합 가문을 모두 멸절시킵니다. 그러나 이 예후가 놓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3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은요, 정확히 예후의 마음을 꼬집습니다. 두 가지의 죄가 있었다고 했죠. 하나는 바알, 하나는 금송아지입니다. 바알의 죄는 예후가 깨끗하게 씻어버립니다. 그러나 자신의 왕조를 지키기 위한 정치적으로 생각하는 금송아지의 죄는 이기지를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도 이와 같은 모습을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우리는 봉사도 합니다. 헌신도 하고요, 많은 물질도 하나님께 헌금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열심을 처음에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이 아니라 나의 열심으로 풀어지고 마무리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마치 예후와 같이 처음에는 누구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열심을 냅니다. 그러나 그 열심에 오늘 31절과 같이 전심을 다하지 않으면 그 열심이 나의 열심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은요, 1.1획도 틀린 것이 없습니다. 오늘 이 예후를 평가하는 30절과 31절 말씀뿐만 아니라 오늘 예후는요, 아비나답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하 10장 16절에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자신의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이 10장 16절 말씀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야훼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지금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 받은 그 사명으로 시작했던 그 예후가 이제 그 모든 사명들을 마치고 날 때쯤 돼보니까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누구의 열심이요? 나의 열심을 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믿음 생활을 하고 살아가는 우리 삶 가운데 놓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것 아닐까 합니다.
처음에는요, 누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내가 잘 되어지다 보니까 내 열심이 내 삶 가운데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그 모습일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처음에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시작하였지만 일이 지나가지고 잘 되어지다 보니까 그 모든 영광이 나의 열심을 보라 라고 말하는 그 예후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내가 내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내가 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겠다라는 것을 고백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높아진 마음이 있다면 낮추게 하는 것이고, 내 삶 가운데 부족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 예후를 통하여서 처음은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시작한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두려움이 있을 때에 어떻게 한다고요? 금송아지의 죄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보면 많은 것을 행하지만 내가 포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금송아지의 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포기하지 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평가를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아니 일평생을 살아갈 때에 이와 같은 죄의 뿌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평가받을 때에 잘하였더라, 또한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마치 예후가 처음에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의 인생을 채워갔지만 그의 모든 삶을 마치고 남는 것이 하나님의 열심이 아니라 자신의 열심임을 봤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그와 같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또한 잘하였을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을 가로막는 그 죄를 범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삶 가운데 있는 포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금송아지와 같은 죄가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다 내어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있는 금송아지들을 다 제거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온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자녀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또 많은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 넘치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빈손 들고 나오지 않고 하나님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려지는 손길 위에 하나님 큰 축복을 더하여 주심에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귀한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한 세워주신 교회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가지고 나왔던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내 마음 가운데 근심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예후와 같은 그 죄를 범하고 있다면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오늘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